집현전의 가게 문이 열리면 배다리 헌책방 거리도 같이 열린다. 육십 년 넘게 삼백육십오 일 오롯이 지켜온 배다리 헌책방의 맏형 집현전. 전쟁의 잔해가 남아있던 천구백육십 년대 하나둘 헌책방이 생겼다. 한때 사십여 곳의 헌책방이 옹기종기 모여 학생들을 불러 모았던 곳이다. 지금 다시 사람들을 기다리며 파란 의자가 놓인다.
저희가 또 인천에서 책방을 제일 오래 했어요.
네, 네.
나보다 선배가 하고 동촌역전협회고 대한소림이라고
네.
아, 아, 그거는 어, 아, <gasps> 이 번 타자예요?
사실 건물 그 사람이 나보다 선배고 내가 이호 타자예요. 이호 타자. 예.
야,
그러니까 근데 이쪽에서는 제일 오래되신 거죠.
삼 아니 인천 인천 시내에서 결혼했대.
아, 인천 시내.
삼십 년간 했으니 뭐.
인천 시내에서 두 번째는 대한서린 다음.
그렇죠. 대한서린. 고향은 여기가 아니시죠?
예, 이북에
예, 그쵸. 군인 생활
군인.
그 예.
하셨다고.
네네네. 책에 보니까 그렇게 상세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
어디 어디 예.
오래된 가게에 책에
정진호
예.
네, 거기에.
어, 기자가 쓴, 예.
예, 예, 예.
군 생활 하다가 어떻게 또 책방을 하게 되셨어요?
<laughs> 우리 또 친구가 또 이 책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연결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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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연고가 있잖아요.
아, 음,
그렇죠.
다 선배가 있고 후배가 있고 후배가 있고 후배가 있고.
음, 음.
혼자 못 살아.
아, 그러면은 여기 맨 처음에 이 동네로 이사 오셨을 때요. 책에 보면은 여기가 허벌판이고 진짜 내 땅, 네 땅이 없어서 나오시네.
맞아요. 여, 여기, 여기가요.
예, 예.
여기, 이 제, 제물포 이 배, 이게 다 메모리 되고 그래도 여기, 여기 지금 한 일 미터만 파면 개천옥이라고 해요.
음,
왜, 배, 왜 배다리라고 명칭을 줬냐? 배가 닿는 곳, 와 닿는 곳.
음,
요, 요, 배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이거 지금, 이거 한 일 미터, 일 미터 파면 개, 개천옥 나와요.
어, 음. 근데 왜 이렇게 조금만 잡으셨, 땅을 이렇게 조금만 하셨어요.
그렇지만, 그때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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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들어올 적에도 여기가 전부 다 개천이고 그랬거든요.
예, 지금으로는. 예. 음,
말, 말뚝 바꾸서 이렇게 새끼줄을 이렇게 쳐놓고 자기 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저, 저 사람이 정신이 있는 사람이라면서 이렇게 남의 땅에다가 또 말뚝 박아놓고도 새끼줄 이렇게 둘러매고서 자기네 땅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사람이 맞아요. 그, 그, 그
음.
음.
깔, 그, 그 땅 깔고 앉은 사람이 부자 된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
맨날 그 책이 그 책이야 그냥.
그러니까 말이야. 오면은 꼭 제가 꼭 찾아야 돼요.
그 오는 사람 보면 그냥 휘 보면 그냥 가.
그럴 수밖에 없죠. 안 보이니까.
응. 찾아주지도 못해. 뭐 입고 없는 것도 몰라 이제는.
예?
다 늙어가지고 <laughs> 입고 없는 것도 몰라.
다 좋은 책들이 많을 텐데 안에.
지금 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 왜? 응.
그렇게 하세요. 이거, 이거 안 나가는 거 빼버리고 이거 새로 꼽아요.
예. 예. 그래요?
예.
응, 그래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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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이제 나가지. 저런 거 누가 사가요 요새.
예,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이란 이 서점 이름이요.
응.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시게 된 거예요?
그 우리 딸이 지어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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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딸이.
아, 따님이 지어주셨어요? 그럼 맨 처음부터 첫 집현전이었어요?
아니 처음에는 항도서점이라고 그랬댔어.
네.
항도서점, 학생서점 그렇게 우리가 여러 군데 했더랬어. 그전 옛날에는. 우리 딸들이 많잖아. 그래서 다 여러 군데 했었지.
음, 그러면서 이제 이름을 집현전
우리 딸들이 다, 음, 그럼 딸이 넷이니까,
따님이 바꿔주신 거예요?
음, 우리 셋째 딸 아니.
집현전 이 이름이 마음에 드셨던 거죠, 그러면?
그렇지.
어,
그 맨날 우리 상품까지 다 사가지고 다녔어.
어, 그럼,
딸들 네 사위 넷인데 뭐 사위 넷 상품까지 사가지고 다녔더니 일 등, 이 등이 다 상품까지 놀아주면서 우리 놀아서.
네네. 아, 그러면 거기 사진 안에 있던 분들이 다 가족이셨던 거예요?
그, 그래. 다 사위들. 그럼, 그럼. 그래가지고 그냥 집현전 야유회 해가지고 일 등이 상까지 받고 우리 놀고 다녔어.
네.
그것도 맨날 밤에만 다녔어 또. 하루에도 더 놀으려고.
저는 집현전 야유회라고 해가지고요. 다 집현전 직원인 줄 알았어요.
응. 그래. 아니, 아니, 아니. 다 집현전 야유회에서 나가서 아이들이 공치고 뭐하고 뭐 얼마나 잘 놀았는데 옛날에는. 아이고.
그 고무줄 이렇게 묶어 놓으신 거는 왜 묶어 놓으셨어요?
어디 어?
고무줄 이렇게 굉장히 뭉탱이로 여기, 여기.
이거?
네네.
저 책 같은 거 저 도망갈까봐 짝으로 저 짝 있는 거 이렇게 묶어놓으라고 묶어놨지.
아, <laughs> 책 이렇게 쌍이 있으면 그, 예, 예.
응, 일권 있잖아. 근데 막라고 해 떨어지면 여기저기 있으면 못 찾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고무줄로 이렇게 끼워 넣느라고 그래.
아, 그래서 책 묶어 놓으시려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고무줄을 많이 묶어 놓으셔가지고.
음, 음.
집현전이 곧 두 분의 역사잖아요.
그렇지. 응, 응,
혹시 이제 자제분에게 이 역사적인 곳을 남겨주고 싶으신 두 분이 안 하시면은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응. 어, 할 사람. 그렇지, 없어도
이게 가장 오랫동안 보존했으면 좋겠다라는 아마 인천 시민들의 생각일 것 같아서.
응. 음. 근데 시, 시민들은 그런 거야. 아이고 책방 이거 자꾸 없어지면 너무 사, 인천이 삭막하지 않냐 이거야.
네.
그러는데 뭐 그렇지 그런 거. 우리 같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우리는 이거 누가 얘기해 줄 사람이 있으니까 시작이지.
그러게요.
그리고 또 이게 대문이야 우리. 그러니까 이걸 닫으면 우리가 꼼짝을 못 하니까 이거 열고 있지. 이거 닫고 다른 데로 댕길 수 있다면 왜 이거 열고 있겠어? 살아 여기가.
저 같이.
적도 안 먹으면 출출하지.
제가 먹으셨나?
그럼.
다 음식을 요번에 다 손수하신 반찬들이신 거예요?
그럼, 그럼.
앞으로 한국에서 그리는 나의 미래 그리고 한 번씩 정도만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방대한 씨.
한 잔 드려요?
아, 진짜요?
네.
좋죠. <laughs>
물을 넣고 끓이는 물을 붓고 끓입니다. 뭘 만드시나 했더니
저, 저 물 끓이려는데 커피가 하나도 없어. 문장 안 열었어?
이 마을에서 제일 유명한 것은 벽화 속 어머니들처럼
잘 먹게 할아버지. 와. 힘이 어때요?
<laughs> 맛있어요.
산성마을 사람들은 곰팡이를 꽃이라고 부릅니다.
어, 속이 되게 뜨뜻하고 일단은 이게 무슨 보약 같아요, 할아버지.
이거. 어, 이거 도저히 신경 쓰지 마요.
나 식구 시켜 먹어.
음.
이 사과는 좋네.
그 사과도 있어. 우리 딸이 사다 준 것도.
음. 우리는 껍질채 먹어.
응?
껍질채 먹어. 깎으라고?
응, 깎아야 돼.
우리는 또 깎은 게 또 이상하다.
근데 우리 우리 딸내미
아우, 나 형님 아니었으면 오늘 길병원에다 전화한다고.
아이고 오늘 저기야.
오늘 공휴일에 오늘 빨간 날 빨간 날.
날짜도 모르고. 그랬더니 한글날이라는 걸 몰랐어.
음,
전혀 몰랐네.
아, 집에 들어앉으시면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른다니까.
그럼.
똑같이 했거든요. 근데 문화는 배울 데 없잖아요. 학당에서 가르쳐 주나요? 가정 문화 안 가르쳐 줘요. 그래서 일단 우리 남편 하는 거 보고 나도 똑같이 해야지 해놓고 묘제 이제 가니까 절을 두 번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는 보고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근데 시할머니 앞에서 옆으로 보면은 이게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친척들이 다 있는 자리에서 시할머니한테 절 받으세요 두 번 했어요. 다 배웠다고 생각해서 두 번 했어요.
돌아가신 분께 하는 절과.
몰랐죠. 싹 조용해졌다가 할머니가 저를 너무 예뻐해 주세요. 우리 근집인데 아직은 음식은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할머니가 막 웃으셔가지고.
저 꽃이 지난번에 저 지금 조그만 예, 꽃이 그때 할아버님이 상 받으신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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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 받은 거. 응.
그게 어떤 상이었어요?
그거 저기가 그냥 노인상이야. 노인들 백수 살았다, 오래 살았다고.
아, 장수상 이런 거.
장수상. 응.
그날 재미셨, 재미있으셨어요? 가서?
안 재미있긴 뭐 그 재미는 몰라도 그냥 우리 할아버지 그거 저기 이거 그리고 어디에다 봉사 많이 하고 그 저기다 섬에다 책 기증한 거 그런 거 다 연설하고 할아버지가 봉사도 많이 하신다고 그렇게 하고.
네. 네. 음.
처음에는 박두건이라고 하는 저 그전 옛날에 저기 선인학교가 야간 학교가 있었거든. 거기 야간 학생이 아주 이놈 잘생겼어. 참 잘생기고 막 언변도 좋고 말도 좋고 아주 잘생겼어.
음.
근데 걔가 야간 학생이 거기에 삼 년 나서 졸업하고 간, 갔겐 거기서 우리 집에서 자고 먹고 그리고 삼 년 있다 가고 그때 왜 그렇게 그를 점원을 많이 줬는지.
음.
그래서 또 걔 간댐이 또 만수라고 있었어. 걔는 또 경상도 상주아야.
음.
경상도 상주아인데 걔가 또 한 이 년 있었지. 그래서 걔가 또 그냥 그 저희 집에 가면은 또 떡을 또 그냥 이렇게 시루떡을 이만한 수수떡 뭐 꽃감, 상주가 꽃감이 많잖아.
그쵸.
꽃감 뭐 그런 거 넣고 다 해서 가지고 또 바가지까지 두 짝을 가지고 오는 거야 걔가. 그래서 걔가 또 한 삼 년 있다 나갔어.
네.
나가고 그 다음에 또 짱구라고 걔 일 별명이 짱구야.
음.
그러면 또 조그만 놈 하나 있었어.
음.
그놈이 또 와서 또 한 삼 년 있다 갔지.
저희 남편도 여기 재고 나왔는데 그때만 해도 막 책을 미리 막 사장님하고 미리 짜고서 새 책 샀다가 엄마한테 돈 타고 다시 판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응, 응, 응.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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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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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럼 옛날엔 그랬지.
음.
그냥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아유.
그러게요. 여기 다들 한책방 사장님하고.
그땐 옛날에는 다 용돈이 구했잖아. 누가 이렇게 정기적으로 용돈을 주냐.
그쵸. 예, 예.
누가 엄마가들이 안 주지 다.
맞아요.
그럼 요즘 다 엄마들이 용돈을 주지만 옛날엔 누가 그렇게 한 달에 얼마씩 딱딱 계산해서 줘.
음.
쓸 때 되면 달라면 주고 안 달라면 말고 그랬지 다 엄마들이.
그쵸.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돈을 모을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책밖에 없었던.
그럼 책밖에 없었으니까 옛날에는 그랬으니까 그랬지.
예. 아.
안녕하세요.
자, 두 개씩 차리다.
뭐예요?
두 개 먹어봐. 두 개씩 차려야.
아, 오늘 날씨 추운데 어떠세요?
맛. 응.
응?
뭐 우리가 여기 앉았는데 뭐 추운가.
음, 음, 출근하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응.
요즘은 손님은 어떠세요?
아이고 요새 개시도 못해.
음, 왜? 그래도 좀 요즘 사람들 많이 오고 그러는데.
안 와요 사람 요새 더 안 와. 저 공사해서 그런지 저놈이 더 안 와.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도 여기 계속 공사해갖고 아예 그냥 차도 못 대고 그래요.
응. 응. 응.
음.
그래. 아니 여기서 안 살아?
저는 출퇴근해요.
왜? 여기서 그럼 뭐해?
어,
그 요 집 있는 거.
어, 고양이들. <laughs> 고양이들이 지내고요.
어.
공간 이렇게 꾸며서 쓰고 있어요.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또 들릴게요.
음.
음, 건강하세요.
음. 음. 음.
네.
음. 음.
어, 이제 저는 이제 프로그램도 하니까, 그러니까, 어, 집현전뿐만 아니라 책방에 이렇게 다 이렇게 <laughs> 다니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집현전 또 어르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더 한 번 더 들여다보고, 또 이제 책 이야기도 하고, 건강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인사도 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문이 안 열릴 때가 있어요. 예, 집현전뿐만 아니라 옆에 대창서점도 그분들도 어, 육십구 년도에 하셨고, 그러니까 나이들이 이제 연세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어, 문이 안 열렸거나 그러면 이제 마음에 조바심이 <laughs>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서점한테 물어보고, 그러면 이제 뭐 오늘은 딸네 집에 갔다, 뭐 이런 이야기 이제 전해주시고 좀 안심하고 그러죠. 집현전은 많이도 알고 계시지만 이제 여기 배다리 헌책방에서 가장 오래된 서점으로 이제 두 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같이 이제 예, 책방을 꾸려가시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어, 가장 오래됐고 또 그분들이 또 가장 아침에 문을 일찍 열어요. 예. 예전에는 이제 예, 좀 이렇게 건강하실 때는 오래까지 밤늦게까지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는 못 하시고, 그분들한테 이렇게 어떤 뭐, 의, 뭐 헌책방을 지키는 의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분들이 살아있는 있고 그 책방을 꾸려가고 있는 그 자체가 뭐 하나의 역사인 거죠. 지금 이렇게 그렇게 오래까지 예, 그 묵묵히 자기의 책방을 지키면서 갖고 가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 이제 흐름을 예, 그 자리에서 계속 지켜주시면서 손님을 맞고 또 이제 책도 소개하고 그렇게 이제 넘나들면서 손님과의 관계, 이렇게 어, 그런 것들이 이제 그분들의 존재 자체를 저는 가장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 배다리 헌책방 거리에 계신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고 싶다면 어떤 말씀을 한번 남기고 싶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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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마디를 해주고 싶은 마음은 뭐 이걸 잘 좀 이어, 우리가 없더라도 잘 좀 이어나가서 보존을 했으면 좋겠지 뭐. 그래야 다른 거 뭐 있어. 그래. 잘 보존을 해서 좀 책방을 좀 더 늘리면 늘리지 줄지는 않게끔 해놓은, 해놓은 게 우리의 소망이지 뭐. 그렇잖아.
우리를 하, 하는 날까지 하다가 기증하려고 그래요. 기증.
기증한대 기증한대 누구한테.
아, 기증하신다고요?
예.
배다리 헌책방 거리가 다시 닫힌다. 추억의 책방 거리로, 동네 사랑방으로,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공간으로 열렸던 거리가 다시 꿈을 꾸기 시작한다. 거리를 가득 메웠던 사람들을 그리며.